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곽의 예방의학 강의실 곽진입니다. 자, 여러분이 노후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 가장 두려운 것은 무엇일까요? 물론 경제적인 문제가 떠오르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도 먼저 가장 걱정되는 것은 아마도 치매라는 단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를 반영하듯 최근 FDA에서 승인한 신약인 알츠하이머 치료제 아두카누맙은 모든 이의 관심 속에서 환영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약이 일반적으로 상용화되는 데는 임상 사상을 진행하라는 조건부 승인이라는 점, 또 비현실적인 고가 약이라는 점에서 꽤 시간이 걸릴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지만 현재 상황을 보면 국내 치매 환자 유병률은 중앙치매센터 자료에 따르면 2020년 65세 이상 노인의 10.25%에서 발생하고 있고, 즉 10명 중에 1명은 치매를 앓고 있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강의는 이러한 사회적 관심을 반영을 해서 치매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와 치료, 또한 대중들 사이에서는 치매 예방약이라고 알려져 있는 뇌기능 개선제 콜린 알포세레이트에 대한 의학 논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치매의 정의는 후천적으로 기억, 언어, 판단력 등의 여러 영역의 인지기능 감소로 일상생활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임상증후군을 의미하고요. 그 원인으로는 노인성 치매라고 볼 수 있는 Alzheimer disease, 또 중풍 등으로 인한 혈관성 치매, 또 그 외에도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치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질환이라고 볼 수 있는 Alzheimer disease는 인지기능 저하뿐만 아니라 성격 변화와 초조행동, 우울증과 같은 정신행동 증상이 흔히 동반이 되고 말기에 가서는 경직, 보행 이상 등의 신경학적 장애를 동반한 신체적인 합병증을 유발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치매의 원인은 전반적인 뇌기능 손상을 일으키는 모든 질환이 치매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큰 카테고리로 알츠하이머 병과 혈관성 치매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면, 알츠하이머 같은 경우는 원인 미상의 신경퇴행성 질환이다라고 설명할 수 있고 전체 치매의 많은 부분 한 50에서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혈관성 치매가 될 수 있는데요. 혈관성 치매는 뇌의 혈액순환 장애라고 볼 수 있는데 이로 인한 경우가 한 20에서 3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 같은 경우는 뇌의 수많은 신경세포가 서서히 쇠퇴하면서 뇌 조직을 소실시키고 뇌를 위축시키는 결과를 유발하게 되는데요. 그 원인은 아직까지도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뇌세포의 어떤 유전적 질환 여부와의 관련성을 진행 중인데, 그렇지만 유전적 이상이 없는 상태에서도 발병하는 알츠하이머가 한 80% 이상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상인에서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뇌세포가 여러 개 이렇게 많이 분포하고 있는데 알츠하이머 환자 같은 경우는 뇌가 전반적으로 위축이 되고 신경세포 수가 현저하게 감소하면서 이러한 그 세포가 주는 뇌 조직이 소실되고 위축되는 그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직학적으로 봤을 때는 알츠하이머 disease 같은 경우에 신경세포에 그 아밀로이드 plaque라는 어떤 물질이 침착이 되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그 뇌세포에 타우 단백질이 엉키게 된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혈관성 치매의 경우는 뇌 안의 혈액순환 장애로 서서히 신경세포가 죽거나 갑자기 큰 뇌혈관이 막히거나 뇌혈관이 터지면서 뇌세포에 영양분이 공급이 안 되면서 뇌세포가 죽어서 발생하는 그런 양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뇌혈관성 치매는 그 허혈성 혈관성 치매와 출혈성 혈관성 치매로 크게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치매의 증상을 보시면 일단 첫 번째로 기억력의 저하라고 볼 수 있겠죠. 힌트를 주어도 기억하지 못하는 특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언어장애로 물건의 이름이 금방 떠오르지 않아서 머뭇거리는 명칭 실어증 현상이 나타나고요. 시공간 파악 능력이 저하돼서 잘 알고 있는 길을 헤매거나 잃게 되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계산 능력의 저하 등과 성격의 변화, 감정의 변화 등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러한 흔한 증상들로는 과거에 매우 꼼꼼했던 사람이 대충대충 일을 처리한다든지 아니면 매우 의욕적인 사람이 매사에 무관심해지는 감정의 변화가 있을 수 있겠고요. 우울증의 동반이라든지 수면장애 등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치매 진단과 치료를 보시면 진단은 이제 환자나 보호자가 병원에 와서 간단한 병력 청취를 하고 간단한 선별 검사를 시행을 해서 인지능력 평가를 하게 됩니다. 만약 이것이 치매가 의심된다면 정밀 검사 등을 시행을 해서 인지 능력이 같은 연령이라든지 여러 가지 학벌, 성별에 따른 어떤 정상군에 비해서 얼마나 저하됐는지 확인하는 그런 검사를 시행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런 정밀 검사를 통해서 인지기능 저하가 확인된다면 아까 언급해드린 여러 가지 원인을 구분하기 위해서 혈액 검사를 한다든지 MRI 등을 찍고 그 원인을 파악하게 됩니다. 치매의 치료는 크게 원인적인 접근을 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약물 치료, 세 번째는 기타 치료로 나눠볼 수 있는데 원인적인 접근으로 봤을 때는 치료가 가능한 치매 환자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겠고요. 뇌출혈이 있거나 뇌종양이 있거나 수두증이 있어서 수술을 통해서 제거함으로 치매가 치료되는 경우를 의미하고 또한 뇌경색 같은 경우는 혈관성 치매이기 때문에 고혈압이라든지 당뇨, 흡연, 고지혈증의 위험 요인을 제거하고 지속적인 치료를 하는 접근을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약물 치료는 신경인지 기능 활성제라고 볼 수 있는 콜린성 약제라든지 NMDA 수용체 차단제 등을 사용할 수 있겠고요. 또한 정신 증상을 호전시키기 위해서 항우울제나 항정신병 약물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기타 일상생활을 최대한 스스로 유지할 수 있도록 작업요법이나 인지기능 강화요법도 치료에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치매 예방에 있어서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일단 대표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것이 두뇌 회전을 많이 시킬 수 있도록 놀이나 또는 독서를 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고요. 신문이나 책을 읽거나 글을 쓰는 것이 효과적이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권장하고 있는데요. 생선이나 야채를 즐겨 먹도록 권하고 있고요. 특히 오메가3라든지 비타민 D, 견과류 등이 좋은 음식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적절한 운동을 하고 지나친 음주나 흡연을 삼가하고요. 충분한 수면을 권하고 있습니다. 또한 메모를 습관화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논문 중에 소개되고 있는 약물은 콜린 알포세레이트라는 뇌기능 개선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환자들이 와서 그 치매 예방약을 좀 처방해 달라고 많이 요즘에 말씀하시거든요. 이제 그런 대표적인 약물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콜린 알포세레이트의 효능으로 보자면 뇌혈관 결손에 따른 2차 증상 또는 변성퇴행성 뇌기절성 정신증후군, 또 감정 행동 변화, 노인성 가성 우울증을 적응증으로 보고 있고, 이 약의 성분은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되는 콜린 전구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글리아티린, 글리아티민 등과 같은 약물로 소개되고 있고요. 약의 기전을 보시면 우리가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은 뇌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시냅스에서 분비가 돼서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신경 전달이 잘 되는 그런 전달 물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상인에서는 이런 아세틸콜린이 정상적으로 나와서 분비가 돼서 신경 전달 물질로 작용을 하는데, 알츠하이머 같은 경우는 이런 시냅스가 줄다 보니까 그로 인한 아세틸콜린의 양도 줄게 되는 그런 양상을 보이게 되죠. 따라서 신경 전달이 제대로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게 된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이러한 약물은 아세틸콜린의 재료가 되기 때문에 아세틸콜린이 시냅스에서 많이 분비될 수 있는 그런 기전을 갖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알츠하이머 치료의 대표적인 약이라고 볼 수 있는 도네페질 같은 경우는 이런 아세틸콜린의 그 분해 효소에 작용하도록 해서 분해 효소를 차단함으로 인해서 시냅스에서 아세틸콜린이 많이 남아있도록 하는 그런 기전이라고 볼 수 있고, 콜린 알포세레이트는 그 전구체로서 아세틸콜린이 많이 제공되도록 하는 약물이라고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논문 내용은 2020년도 Alzheimer Disease Journal을 통해서 발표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은 ASCOMALVA trial이라고 하는 그 연구 코호트가 되겠죠. 그 코호트에서 중간 3년 동안의 결과를 보고한 건데 그 내용은 그 알츠하이머 환자에서 그 인지 기능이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뇌 부피의 용적의 분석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약물 치료를 통해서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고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연구 방법을 설명드리면 이 연구의 배경은 뇌 위축은 알츠하이머 질환을 포함한 퇴행성 뇌질환, 뇌신경질환의 가장 일반적인 특징이다라고 언급하고 있고 이 연구의 목표는 ASCOMALVA라는 trial은 뇌혈관 손상을 동반한 알츠하이머 환자에서 도나페질, 아까 그림을 통해서 설명드렸는데요. 그 아세틸콜린의 분해 효소 차단하는 효과가 도나페질이 있다 그랬죠. 그 약물과 콜린성 전구체인 오늘 우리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콜린 알포세레이트를 함께 투여한 경우 뇌 용량 감소에 있어서 효과를 보기 위한 연구다라고 연구 목표를 설정을 했고 연구 방법은 56명을 대상자로 무작위 할당을 했는데 위약군하고 치료군으로 나뉘었습니다. 치료군에서 치료하는 방법은 도나페질하고 콜린 알포세레이트를 함께 투여했고요. 위약군에서는 도나페질만 플라시보와 함께 투여했습니다. 그래서 4년 동안 매년 MRI와 neurophysiological한 테스트를 수행함으로써 그 평가를 시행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구의 결과 결론을 보시면 도나페질의 그 플라시보 그룹 27명이었는데요. 이 그룹에서는 회백질에서 또 백질에서 위축이 나타났는데 그 우리가 치료군으로 보고 있는 콜린 알포세레이트하고 도나페질 함께 투여한 군에서는 회백질에서의 위축이 위약군에 비해서 적게 나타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위축의 어떤 적게 나타나는 감소는 이러한 그 모양과 함께 neurophysiological한 테스트에도 결과가 일치하게 나타났다. 인지 기능에도 똑같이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결론적으로 말했을 때 그 cholinesterase inhibitor, 우리가 도나페질이라고 말하는 기준 치료에 콜린 알포세레이트를 추가했을 때 어느 정도의 알츠하이머 환자의 특정 뇌 영역에서 발생하는 뇌 용적 감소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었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프를 보시면 그 회백질하고 백질에서 각각의 용적의 감소 효과가 그 위약군에 비해서 치료군에서 이제 덜 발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마지막으로 그런 그 ventricular space에서의 공간이 그만큼 많아지게 되잖아요. 용적이 줄면 줄수록. 그런데 그만큼 용적이 주는 양이 적다 보니까 그 space도 줄어드는 효과가 그만큼 덜 발생하는 그런 것이 이제 C에 해당하는 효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그 morphologic한 change와 비례해서 각각의 그 neurophysiological한 여러 가지 검사에서도 그와 병행해서 위 용적이 그 주는 것이 덜 생기는 만큼 뇌 기능에 그만큼의 효과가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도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donepezil하고 콜린 alfoscerate를 함께 결합시킨 치료군에서의 효과는 위약군에 비해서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효과가 있었다라는 결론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그렇지만 우리가 관심 있는 그 콜린 alfoscerate 단독 치료에 대한 연구 결과는 찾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찾던 중에 국내 연구진에 의해서 발표된 논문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두 번째 논문으로 채택하였습니다. 본 논문은 2018년도 이 Neurological Science에 발표된 논문이고요. 연구 제목을 보시면 P300 latency의 변화가 경도 인지장애 환자에서 그 콜린 alfoscerate를 복용한 이후에 어떻게 변화가 나타나는지를 보여주는 연구가 되겠습니다. 무척 그 초기 단계 연구라고 볼 수 있고요. Mild cognitive impairment, 즉 그 경도의 인지 장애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이제 치매라고 하기에는 기준에 미달하는 그런 개념인데, 기억력이나 기타 인지기능 저하가 객관적인 어떤 검사에서는 확인할 정도로 뚜렷하게 감소된 상태지만 일상생활을 수행하는 능력은 보존하고 있어서 아직은 치매가 아닌 상태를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그 경도 인지장애 환자 중에서 매년 약 10에서 15%가 치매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치매를 가장 빨리 발견해낼 수 있는 단계다라고 그 치료 효과라는 면을 최대하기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개념이 그 경도의 인지장애, mild cognitive impairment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환자를 대상으로 우리가 관심 있는 콜린 alfoscerate를 복용했을 때 이런 복용 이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연구는 말해주고 있는데요.
연구의 과정을 보시면 일단 그 대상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그 가능한 연구 환자 대상자는 한 34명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좀 누락이 많이 됐고요. 최종적인 follow-up은 17명을 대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연구의 배경과 방법을 보시면 배경적으로는 콜린 알포세레이트가 경도 인지 장애에 대해서 임상적인 효과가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나타난 건 없는데 과연 어떻게 나타날지에 대한 연구 배경이 되겠고요. 따라서 이 연구의 목표는 경도 인지 장애 환자에서 콜린 알포세레이트의 복용 후에 인지 기능의 생화학적인 지표라고 볼 수 있는 P300 latency를 사용해서 그 값의 변화를 평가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연구 방법은 baseline에서 27명 대상자 중에 콜린 알포세레이트를 복용하게 한 17명 대상자를 대상으로 3개월 후에 P300 latency를 측정해서 baseline 값과 비교를 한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 연구에서 그런데 그 MCI, 즉 경도인지 장애와 P300 latency에 대한 이제 좀 언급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측정의 방법으로서 P300 latency를 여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도인지 장애와 P300 latency는 어떤 관련성이 있냐 하면은 MCI에서는 P300 latency가 지연이 되고 또 연령에 비례해서 선형관계가 나타나는데요. P300 latency라는 것이 30세 초반에 되게 짧다가 연령이 증가되면서 이제 지연되는 그런 양상으로 비례관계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MCI에서는 이러한 선형관계가 상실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P300 latency는 우리가 인지 과정을 반영하는 수치라고 볼 수 있고 특히 이제 관심이라든지 단기 기억에 관여한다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전 연구에 따르면은 퇴행성 치매와 경도 인지 장애에서 P300 latency가 지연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인지기능 손상 정도와 P300 latency 간의 통계적인 의미 있는 관계가 있다는 것도 밝혀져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근거로 본 논문에서는 약물의 효과, 즉 그 콜린 알포세레이트의 생물학적인 지표로 P300을 추적 관찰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건강한 사람과 경도 인지장애에서 P300 latency의 관련값을 보면요. 아까도 선형관계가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비례관계가 일반 건강한 사람에서는 나타나지만 MCI에서는 그것이 깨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본 연구 결과 P300 latency가 baseline에 비해서 follow-up 기간 동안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X축은 baseline이라면 Y축은 follow-up 점수가 되겠는데요. P300 이 latency가 그 baseline보다는 follow-up에서 약간 감소되어 있는 경향성을 보여주고 있고 선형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는 여러 가지 좀 제한점이 있는데요. 일단 대상자 수가 너무 적었다는 거죠. 17명의 대상자를 하다 보니까 너무 적은 number라고 볼 수 있고, 또 P300 latency가 단축되는 어떤 경향성만을 보여주고 있지 통계적으로 유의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결과가 갖는 여러 가지 small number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극복하면 보다 더 많은 대상자가 모아지면 좀 더 나은 통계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제 기대를 좀 하고 있는 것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연구는 또 좀 제한적인 게 randomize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좀 더 과학적인 어떤 방법이라고 볼 수는 없고, 또 이제 34명에서 17명까지 주는 아주 높은 그 누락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분석 과정에서도 그 데이터 분석이 정확했다라고 보긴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그 둘 관계, 즉 약물의 복용과 P400 latency와의 어떤 감소의 경향은 어느 정도 나타났기 때문에 약물의 효과는 약간 있지 않나라고 판단을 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연구 결과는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는 나타나지 않았지만 단축 경향은 발견되었다라고 결과를 보고하고 있고, 비록 이 연구의 제한점이 많지만 경도인지 장애 환자에서 이러한 cholinergic 전구체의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보다 더 잘 디자인된 연구가 요구되지 않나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 잘 이해하셨나요? 오늘은 치매 예방약으로 알려진 뇌기능 개선제 콜린 알포세레이트에 대해서 관련 논문을 탐구해 보았습니다. 기존의 치료제인 도네페질에 콜린 알포세레이트를 추가한 약물 치료에서는 위약군에 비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뇌 용량 감소를 막는 효과를 보여주었지만 콜린 알포세레이트 단독 치료에 있어서는 유의한 결과를 찾아보기 어려웠는데요. 앞으로 더 잘 디자인된 추가 연구를 기대해 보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